예, 어떻게 됐습니까?
아, 이게 제가 그 여름에 설치를 했는데 지금 그- 이 카드 인식이 좀 안 돼가지고 이거 에이에스를 좀 하려는데 본사 쪽에서 이거 탈거해서 다 보내달라고 하더라고요.
예. 예. 예, 예, 예.
근데 이거 탈거하는 방법을 제가 몰라가지고.
예. 아, 그래요?
예, 예,
에이, 군대 갔다 오셨죠? 예. 총기 분해할 줄 아시죠?
예.
이거 왜 못해요, 이거를? 자.
저기 나사로 돼 있어서, 아, 그냥 밀면 되는 거예요?
예. 제가 좋아하는 면이 뭔- 뭔지 알아요?
음, 네?
제가 좋아하는 면이 뭔지 알아요?
뭐, 뭘까요?
밀면. <laughs> 몰랐죠? 밀면 좋아해요. 뭐 좋아하세요?
아, 밀면이요?
예, 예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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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는? 요거는 어떻게, 어떻게 했는데, 요거는 다시 또 꼽아놓고, 예?
알았네요.
꼽아놓고 다시 조여놔야죠.
안 돼요.
조여, 아, 괜찮아요. 우선 조여놔요.
안 좋아질 것 같은데, 짧아서?
아, 그래요?
예.
아, 어, 근데 배웠어요.
아, 네, 이쪽은 짧아가지고.
미안해요. 내가 마음이 삐딱해갖고. 음. 어, 막 바보 된 기분이죠. 오늘, 에?
아, 이렇게. 아, 아니, 뭘, 상상도 못했어요.
아, 아, 바보 된 기분이죠. 아까 전에. 상상 못했어요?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문과 나오셨구나.
이까 나왔는데 상상도 못했네요.
<laughs> 그래요?
<laughs>
어, 이거. 요거 한번 내가 한번 업데이트 한번 해볼까, 한번?
업데이트를 해본다는 게,
기계 업데이트. 자체 업데이트.
아, 블랙박스요?
어, 한번 해볼까, 한번? 해보지 뭐.
지금 자체가 아예 인식, 지금 안 돼서 본사 보내,
아, 그니까, 아, 근데 알겠는데 한번 보내보자. 아니, 업데이트 한번 해보자고, 한번 일단.
네, 알겠습니다.
본사 귀찮잖아.
어, 네.
본사 보냈다가 만약에 이거 사람 막 지나, 지나다가 민식이 박아버리면 어떡해.
아, 네. 그렇죠.
야, 민식법 진짜 개똑같죠.
지금 만약에 처리해 주신다면 저희가 감사하죠.
만약에, 만약에 민식이 엄마가 만약에 이뻤으면, 아, 이쁘지 않고 뚱뚱했으면 아마 그 법 안, 안 만들었을 거야. 그쵸?
네.
투표, 투, 투표하실 거죠?
예, 해야죠.
정권 바꿔야죠?
네.
국민의힘 홍준표로 가, 홍준표로 가자고요.
네. 알겠습니다.
야, 나 놀랬어, 나. 그 민식법은 없애자는 게 아니라 보강을, 저, 저, 좀 수정을 해야 돼. 그쵸?
네. <laughs> 그죠.
야, 나 진짜.
너무,
그거 알아요? 오늘 차 타고 갔다가 만약에 엄마랑 아빠랑 맞벌이 한다 이거야. 엄마는 뭐 버스 기사, 아빠는 만약에 트럭을 몬다 이거야.
예.
그러면은 민식법에 걸리면 엄마 아빠는 둘 다 빵 까고, 빵 까고 나 이제 그 애, 그러니까 우리 집 내가 맞벌이 하잖아. 그럼 이제 둘이 운전하면은 이제 엄마 아빠가 만약에 우- 애 들이받으면 얘는 우리 애는 고아가 되는 거야. 그 법이 그 민식법.
그죠.
그쵸?
너무 이게 극단적이죠.
그쵸? 또 나 웃긴 게 보상은 왜 이렇게 많이 받대? 보상은 왜 이렇게 보상을 많이 받았지?
그러게요.
야, 진짜 나. 그러고 그거에 대해서 뭐 따지는 유튜버들이 있으면 다 고소고발 당해요.
그래요?
그쵸? 예. 아, 나 웃기대. 나는 그렇다고 나도 애를 키우지만 보상을 받았잖아.
예.
근데 법을 왜 만들어, 법을.
음,
그거 어떻게 된 일이, 사건인지 알죠? 앞에 차가 그 불법 주, 주, 주정차한 그 새끼의 문제라니까요?
그죠. 근데 불법주정차 사이로 나온 거니까
아니, 이 차를 만약에 이 차로 만약에 십오 킬로미터를 달렸다. 그래도 받는다니까? 그 상황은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, 그 상황은.
쉽지 않죠. 피하는 게 쉽지 않죠.
예. 빵 킬로로 가도 받을 수밖에 없다니까?
음.
더 무서운 게 나타났어요. 뭔지 알아요?
뭐요?
어, 저기 뭐지 저거? 어, 저기 뭐지 이게 뭐더라? 그거 골 때리는 거 하나 생각. 어, 저기 킥보드 고라니. 킥보, 킥보드 고라니가 나타났어요.
아, 킥보드 타고 있네.
그거는 앞에서 운전을 어리버리다가 앞에서 넘어져도 넘어졌을 때 삼촌이 그냥 빵빵하고 비켜주세요 하고 가야지, 나가서 괜찮으세요 하잖아요. 안 받았는데 괜찮, 그래도 처벌받아요. 알아요 그 법? 알아요 그 법?
그게, 그냥요?
앞으로 자빠지잖아. 그럼 운전을 그렇게 멍청하게 한 거 아니야.
예.
앞에서 자전거가 자빠졌으면 삼촌 가만히 서 있는데 지가 확 끼어들어오다가 자빠졌잖아.
저랑 안다고?
예, 그래도 나가서 괜찮으세요 하지 마세요. 아셨죠? 그냥. 예?
<laughs>
아셨죠? 괜찮으세요 하지 말고 그냥 딱 보고 나서 어? 저 죽는 사람 확인해보고 살아있으면은 빡빡 좀 비켜주세요 이렇게 해줘야지. 그래서 예?
호호.
괜찮으세요 하면은 삼촌이 죄를 인정하는 거야.
블랙박스 있는데도 간, 간 거 없는 게
아유, 그건, 그건, 아유, 그거는 다, 그렇죠. 경찰이 와도 그래요. 경찰이 더 웃겨, 경찰이. 경찰이 더 웃겨.
기가 막히,
우리가 남의 일에 껴드는 건 아닙니다. 이러더라니까, 경찰이. <laughs> 알아요?
기가 막히네요.
경찰이 더 웃겨, 경찰이.
음,
심지어는 내가 동네에서, 이거 유튜브를 하니까, 이거, 이거, 이거 올려도 되죠? 이런 영상 있죠?
네.
얼굴 안 보니까. 유튜브 하는데, 야, 나 놀랬어. 동네에서 경찰이, 친구들끼리 술 처먹고 싸움이 벌어진 거야.
네.
그럴 수 있잖아요.
그죠?
근데 경찰을 불러서 식당 주인이 깽판치고 지랄하니까 남경 하나 여경 하나가 왔어.
네.
그러니까 짜장 짬짜면이 온 거야. 짬짜면. 짬짜면 짜장면은 짬짜면이 온 거야.
네.
그러니까 이 경찰이 <laughs> 뜯어 말리고 여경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더라고. 야, 근데 내가 도와줄 수가 없어. 내가 물어봤어. 도와줬다가 만약에 더 일이 커지면 되니까 그거는 어, 경찰 어떻게 할 수가 없대. 어, 그것도 웃기지 않아요?
오.
경찰이 내가, 내가 저 말리면은 말리다가 이제 얘가 날 때려갖고 이빨이 부러지거나 내가 또 얘를 말리다가 하면 그건 내가 이제 또 재판 보러 가야 돼. <laughs> 존나 웃겨. 그냥 불을 보면 참이서 경찰이 더 경찰, 경찰이 더 경찰이, 경찰이 그냥 남의 일에 껴드는 거 아니래.
남 일은,
경찰이 하는 말이. 어쩌라는 거죠, 그러면은? 경찰이 왜 있는 거라면은? 어? 그래서 변호사 부르고 변호사 사서 싸움을 말리러 가세요. 아시죠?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네? 블랙박스 있으면 뭐 하냐니까? 상대방이 이 사람, 이 사람 때문에 이 사람이 괜찮아서 했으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가해했으면 가해가 되는 거래.
네.
더 웃긴 게 상대방이 여자다. 삼촌은 그러면, 그러면 같이 가, 가야 돼요. 그리고 재판 봐서 무혐의로 풀려나는데 약 일 년이 걸려요. 내 아는 사람이 그때잖아요.
헐.
이제 뒤에서 이제 뒤에서 여자가 빵빵 대니까 내려서 욕을 했대.
네.
그래갖고 벌금 때리고 이 여자는 막 아프다고 한약, 한약을 먹었대. 뒤에서 막 고통받고 정신적 스트레스 받고 약을 먹고 지랄해갖고 이 사람이 물어서 떼요. 그냥.